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꿀정보를 전해드리는 꿀벌티비입니다. 인터넷만 연결돼 있으면 언제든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메일과 검색, 클라우드, 동영상으로 전 세계 시장을 장악한 미국 구글이 유월부터 본격적인 서비스 유료화에 나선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구글의 유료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마트폰과 피씨의 사진과 영상을 온라인에 보관하는 구글 포토가 유료로 전환된다고 합니다. 모든 유튜브 영상에는 상업 광고를 붙이고 구독자들로부터 직접 영상 이용료도 받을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을 비롯해 세계 각국에서 논란이 됐던 앱 결제 수수료 인상도 강행합니다. 주수익원이던 온라인 광고 시장의 성장이 정체되고 있는 데 따른 전략 수정이라는 분석이 나오지만 구글이 무료 서비스로 사용자를 끌어들인 뒤 독점적인 지위를 이용해 유료화에 나섰다는 비판이 거세질 것 같은데요. 구글에 익숙해진 고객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돈을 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먼저 누구나 용량 제한 없이 사진, 영상을 저장할 수 있는 구글 포토는 구글의 간판 클라우드 서비스였습니다. 전 세계 이용자만 십억 명이 넘는데요. 하지만 내일 일일부터는 무료 저장 공간이 십오 기가바이트로 제한되고 용량이 초과되면 유료 서비스에 가입해야 합니다. 구글은 이미 구글 드라이브, 지메일 대용량은 유료로만 이용할 수 있도록 전환한 상태입니다. 인터넷 업계 관계자는 문서 파일을 주로 저장하는 구글 드라이브와 메일 서비스인 지메일은 기본 용량으로도 큰 불편이 없지만 사진의 경우 대부분의 사용자가 무료 저장 용량으로는 충분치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로 구글은 유튜브 광고도 크게 늘린다고 하는데요. 유튜브는 최근 사용자들에게 보낸 약관 변경 안내문을 통해 유월부터 구독자가 한 명인 계정의 동영상에도 광고를 넣는다고 밝혀졌습니다. 현재는 최근 일 년간 동영상 시청 시간이 사천 시간 이상, 구독자 천 명 이상인 유튜브 계정에만 상업 광고를 붙이고 해당 유튜버와 광고 수익을 일정 비율 나눠 가졌었죠. 새 약관이 시행되면 모든 영상에 광고가 붙게 되면서 이용자들은 광고를 의무적으로 시청해야 영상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특히 구독자가 있지만 구글이 정한 일정 기준을 넘기지 못해 수익 배분 계약이 없는 유튜버의 동영상에 붙는 광고 수익도 모두 구글이 가져가게 됩니다. 구글은 새 약관에 사용자에게 이용료를 청구할 수 있다는 내용도 넣었고, 지금까지는 광고주에게 돈을 받았지만 앞으로는 영상 구독자들에게도 사용료 징수를 추진하겠다는 것입니다. 영상을 보는 건수에 따라 과금하는 방안이 유력한데요. 결국 광고 시청을 원치 않거나 건당 사용료를 내기 싫은 구독자는 광고 없이 콘텐츠를 볼 수 있는 유튜브 유료 구독 서비스 유튜브 프리미엄을 이용하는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세 번째로 구글은 또 전 세계 유튜버들이 미국 사용자들부터 수익을 올릴 때 미국 세법에 따라 십 퍼센트의 세금을 걷는 방안도 함께 추진합니다. 여기에 오는 시월부터는 전 세계에서 자사 앱 장터 내 유료 결제 수수료도 인상하는데요.
현재는 게임 같은 일부 앱에 대해서만 삼십 퍼센트 수수료를 받고 있지만 앞으로는 음원이나 웹툰 같은 앱에 대해서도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받겠다는 것입니다. 수수료 인상이 음원이나 웹툰 콘텐츠 가격 인상으로 이어지면서 이용자들의 부담이 커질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은 구글의 유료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꿀정보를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세상의 모든 꿀정보를 전해드리는 꿀벌티비였습니다.